안녕하세요. 키리누스입니다. 어, 작년 이천십팔 년 팔월에 각성을 했던 왕궁의 룬 마법사를 기억하십니까? 그 당시 여름이었고 어, 이상기온으로 굉장히 더운 여름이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한 여성에게 고백을 했다가 차인 룬 마법사는 여름이 이렇게 더운 건 커플들이 붙어 다니기 때문이라면서 커플들을 <laughs> 공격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발렌타인데이에 룬술사병이 각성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날은 매년 왕가에서 열리는 사냥잔치에 불꽃놀이를 하는 날이었습니다. 헌데 얄궂게도 이날이 생일인 한 룬술사병이 근무를 서고 있었습니다. 서른 살이 되는 날 짝도 없이 근무를 서고 있던 룬술사병의 눈에 주변의 커플들이 들어왔습니다. 이에 화가 난 룬술사병은 각성해버리게 되었습니다. 강력한 힘을 얻어 각성한 룬술사병은 주변의 사람들을 공격하려 했습니다. 왕성의 경비병도 각성한 룬술사병을 당해낼 수는 없었습니다. 잔치에 초대받은 우리 친구들이 각성한 룬술사병을 진정시키려 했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Ready, go!
잤지? 잤지? 안내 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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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잤지? 잤지?